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가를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집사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요새 한창 많은 분들에게 이제 주목을 받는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유기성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페이스북에서 제 친구인데 어제 자기 이 블로그에다가 글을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신앙의 가장 큰 적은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Be confident of yourself, about yourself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라 하고 말하게 되는데, 내가 내 삶의 지배자가 되고 주인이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되었을 때 그때 다가오게 되는 수렁도 그리고 유혹도 그리고 또한 교만한 마음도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돌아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그와 같은 마음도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주 좋은 표현을 하나 썼습니다. 신앙의 사람들에게는 자신감이 아니라 주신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방도 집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 제가 저쪽에서 얘기를 들었던 것처럼 이와 같은 일을 당하게 되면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어떻게 풀어가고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다음을 이렇게 헤쳐나갈까라고 하면서 우리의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우리의 모든 빌 바와 헤쳐나갈 바를 성령께서 알고 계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이 희랍어로 그릭어로 이 파라라고 하는 말은 옆에서라고 하는 말이고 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은 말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서 변론해주고 내 옆에서 대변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영어를 잘하지 못하지만은 저 목사님이 월요일날 밤에 왔으니 이제 뭐 집도 없고 신넘버도 없고 뭐도 하고 하는데 어떡합니까? 제가 따라다녔죠. 그럼 누가 말합니까? 저 사람이 말합니까? 제가 말합니까? 제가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익숙한 사람이, 경험이 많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자기를 어필해야 될지를 알지 못하게 되지만은 삶의 경험이 있고 연륜이 있는 사람이, 당해봤던 사람이 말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통달하고 계신 분이 바로 성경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영이지만은 성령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고 삶의 실타래를 풀어갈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보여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는 여러분 네 분만 계신 게 아니에요. 유니폼 입고 입에다 이렇게 이쁜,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쁜 이렇게 이름표 달고 계시는데 여러분 네 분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대변해 주시고 내 삶을 대변해 주시고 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나를 옹호해 주시는 나의 변호사, 나의 변론자, 그 성령이 보이지 않지만은 은혜와 영으로 함께하는 것이 이 거룩한 곳이요 이 복된 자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은 여기 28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과정 가운데서 어려움을 만나고 시작 가운데서 암초를 만나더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의 끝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좋아하는 표현 가운데 하나이기도 한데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의 끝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궁극적인 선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선이 있기 때문에 이 모양 저 모양의 일들을 우리가 만나기도 하고 사람으로 인하여서 환경으로 인하여서 주변에 되어지는 삶의 조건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할 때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의 결론을 선으로 이렇게 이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흑인교회에 가게 되면은 아이들과 선생님, 아이들과 목사님 또는 전도사님이 늘 이렇게 맞받아치는 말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흑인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God is good 그러면은 아이들이 all the time 그럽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anytime 그럽니다. Every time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All the time, every time, anytime. God is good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고백은 흑인들의 삶의 밑바닥에서 나오게 되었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노예가 되어서 채찍 맞기도 하였고, 노예가 되어서 조롱을 당하기도 하였고, 노예가 되어서 별의별 그와 같은 아픔도 있게 되었지만은 그들의 200년, 300년 된 오래된 신앙 고백이 바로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All the time, anytime, every time. Even hard time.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선을 이뤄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소망을 갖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풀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새로운 사업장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 여기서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모든 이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이 모든 것들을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 블리스에 있는 식구들과 또 우리 김세숙 집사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손을 잡고 싶으네요. 네. 손을 잡아도 될까요? 네.
예, 이렇게 어머님 얼른 오십시오. 저쪽에 오시고 둥그렇게 손 놓치지 않고 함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8월의 첫 주를 맞이하고 또 셋째 날을 맞이하여서 저희들을 이 브리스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곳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총과 돌보심을 구하며 합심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저희들의 마음과 믿음의 정성이 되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는 끝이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함과 믿음의 역사가 이 사업장과 하나님의 사람 가운데 함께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일 저런 일을 당하게 되었을 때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고 무슨 기도를 드릴까 아버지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지만은 내 마음을 알고 계시고 내 삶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나의 변론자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김태숙 집사님 이 브리스 이 사업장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변론자가 되어 주시옵시고 변호사가 되어 주시어서 이 모양 저 모양 풀어가야 될 모든 것들을 은혜와 슬기 가운데 잘 풀 수 있는 귀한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8월을 맞이하여서 또 이 사업장에서 함께 예배드리는데 이달도 꿈을 갖고 있습니다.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수확과 목표와 또한 플랜을 갖고 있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시옵시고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씩 하나씩 나아지며 발전하며 성장과 부흥을 향하여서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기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한 기도하옵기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너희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아뢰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일마다 때마다 지키시는 평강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며 기도하게 되었을 때 아버지 모든 일들이 변하여서 감사의 조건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찬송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신실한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딸들의 마음 가운데 은혜와 평강과 기쁨 허락하여 주시어서 손님들을 만나고 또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되었을 때 진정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평강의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대하며 아트 예술을 또 표현할 뿐만 아니라 마음도 나눌 수 있는 사랑하는 딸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멘.
무더운 여름입니다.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여러 가지 모든 일을 감당할 때마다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주심을 믿고 간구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